이 문제는 살짝 한번 봐주고 갑니다. 자, 보면 A가 일, 이래요. A가 일, 일, 이, 에프엑스가 즉 뭐야? 에프 일이 이라는 얘기입니다. 에프 이가 삼이라는 얘기입니다. 근데 문제에서 물어보네. 아, 또 적어도 하나의 실근 사이값 얘기 나왔단 말이야. 그럼 에프엑스 빼기 x. 여기는 친절하게 이렇게 돼 있지만 혹시 요러고 안 돼 있고 에프엑스가 x제곱입니다 라고 돼 있어도 이렇게 바꿔주는 거예요. 그리고 얘를 지엑스라고 잡습니다. 그럼 문제에서 이제 물어봐서 지일 먼저 해보는 거야. 지일은 에프 일 빼기 일의 제곱이잖아요. 에프 일이 뭐였어? 이 빼기 일이니까 일이 됐습니다. 지이를 해봅니다. 에프 이 빼기 이의 제곱이 됐고요. 에프 이는 삼이니까 삼 빼기 사가 되니까 마이너스 일입니다. 아, 확인해봤어. 지일 곱하기 지이가 영보다 작습니다. 따라서 영과 일 사이에서, 일과 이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집니다. 라고 하면 객관식 정리, 주관식 정리가 되는 거고, 객관식에서는 대입해서 부호가 반대인 것만 찾아주면 되겠습니다.